친구야, 힘내라 좀.
그냥 나도 직장이나 다닐 걸 그랬나? 내가 하는 사업은 왜 다 망하지?
열 번 찍고 안 넘어가는 나무 없어.
이미 열 번 이상 망했어. 아, 이번에는 성공해야 하는데.
에이, 너 손재주 좋잖아. 이번에 오픈하는 미용실은 잘 될 거야.
어, 안녕하세요 아저씨. 어, 뚜식이 안녕. 집에 있었구나. 네, 졸려서 낮잠 좀 잤어요. 아저씨 내일 미용실 오픈하는데 올 거지? 오픈하는 날에는 북적북적해야 좋으니까. 헐! 아저씨 마라탕집은요? 진작 망했지. 하루에 두세 테이블 오더라고. 아, 아무튼 이번에는 잘 되길 응원해줘 뚜식아. 아, 내일 갈게요. 어, 가족들 다 같이 와.
다음 날.
자리 좋은 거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리고 인테리어도 괜찮은데요?
이번에는 뭔가 기운이 좋은데?
얼른 들어가요. 다리 아파요. 그래, 가자. 띠링.
어, 오셨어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석봉이 미용실 오픈 축하해 축하해. <laughs> 아버지 맨날 오픈 축하한다고 응원해주시는데 맨날 망하기만 하네요. 실패 무서워하지 마. 대견해. 다시 열심히 하려는 자네 모습. 감사합니다. 자, 이쪽으로 앉으세요. 오픈떡 좀 드세요.
석봉아, 첫 손님은 왔어?
아니, 아직.
아, 아직 가, 가오픈이라. 띠링.
어, 손님 왔다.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슉.
저희 매장 이용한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당연히 없겠죠. 방금 오픈했거든요. <laughs> 저희 매장은 셀프 미용실이에요.
아, 네. 네?
손님이 원하는 스타일과 디자이너가 생각하는 스타일이 백 퍼센트 맞을 수가 없죠. 그 문제를 제가 해결했습니다. <laughs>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셀프로 미용하시면 되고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저렴하죠?
어,
걱정 마시고요 손님. 제가 뒤에서 다 알려드립니다.
네, 해보죠.
셀프 미용이 뭐예요 아빠?
아빠도 잘 모르겠어. 한번 지켜보자.
어떤 스타일로 자르실 거죠?
아, 제가 사진 가져왔는데요.
아, 네, 간단하네요. 손님 오른손잡이에요 왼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요.
자, 오른손으로 가위 드시고요. 자, 오른쪽 귀 옆에 살짝 자르세요.
어, 샥샥샥샥.
네, 좋습니다. 조금만 더 자르세요.
어, 샥샥샥샥.
자, 다음은 왼쪽 귀 옆에 살짝 자를게요.
어, 샥샥샥샥샥.
아, 조금 많이 자르셨네요. 그래도 걱정 마세요. 오른쪽을 좀 더 자르면 되니까요. <laughs> 네, 좋아요 손님.
샥샥샥샥샥.
손재주가 좋으시네. 자, 다음은 뒷부분 할 건데 뒷부분은 안 보이거든요. 뒷부분 찬스 쓰시면 이천 원인데 뭐 어떻게 쓰시겠어요?
네, 찬스가 뭐죠?
손님 뒤통수를 볼 수 있는 제가 잘라드리는 거죠.
아, 네, 그럴게요.
네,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자, 잘라드릴게요.
샥샥샥샥샥샥.
이야, 좋아요. 아주 멋져요. 다음은 윗머리 숱 좀 칠 건데 이건 셀프로 가능합니다.
네.
자, 오른쪽 머리 위쪽을 조금씩 자르세요.
어, 슉슉슉슉슉.
네, 지금 너무 좋습니다. 자, 뒤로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가위질하며 층을 내주세요.
슉슉슉슉슉.
히딩크 감독님은 이렇게 말했죠. 나는 아직 배가 고프다. 지금도 너무 보기 좋은데 조금 더 층을 내주세요. 자, 다음은 앞머리 자르실 건데 앞머리는 셀프로 하기 쉬울 것 같죠? 그런데 아니에요. 제일 어려워요. 찬스 쓰시겠어요?
네, 쓸게요.
네, 머리에서 앞머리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안타깝게도 찬스 비용이 육천 원입니다.
아, 네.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머리 감으실 건데 혼자 감으셔도 되고 찬스 쓰셔도 되고요.
찬스 쓸게요.
네, 오천 원 추가입니다, 손님.
잠시 후.
안녕히 가십시오, 손님.
네, 안녕히 계세요. 엄마, 나 가는 길에 물리치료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서. 아, 아니, 아니, 어깨가 아작난 것 같아.
봤어? 봤어? 어때?
어, 어, 셀프 미용, 어.
아이디어 좋지? 대박 날 것 같지 않아?
아니, 그래서 방금 얼마를 번 거야?
찬스 여러 개 추가해서 육만 사천 원. 일반 미용실 가면 만 오천 원인데 우리 미용실은 특별하잖아. <laughs> 암튼 내가 우리 가족분들을 다 공짜로 해줄게. 순서대로 머리 잘라보자.
아저씨, 저는 바쁜 일이 있어서요.
그럼 뚜순이가 제일 먼저 자르자.
에?
석봉이 아저씨는 성공할 생각에 한껏 들떠 있었고 우리 가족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컷.
이것도 좀 봐주세요.
봐주세요.